네, 갈현동 지역구의 양기열 의원입니다. 그래도 분위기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그 구정질문을 보시는 건 구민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의회의 입장과 구청장님의 입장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걸 시청하시는 구민들께서 어떻게 판단하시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저 간단하게 소모적인 논쟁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까 존경하는 박세현 의원님과 그리고 송영창 의원님께서 언급하신 그 매니페스토 공약 이행 평가 결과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언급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구청장님께서는 공약 이행률 94.8%라는 이행을 했다고 국민들께 발표를 하셨고, 저는 요점은 과연 이 산출 94.8, 이게 결국에 숫자 아닙니까? 어떻게 해서 이 숫자가 나왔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뭐 29개 공약 중에 복지재단과 공익활동과 같은 것들은 그 29개 중에 한 개 공약일 뿐이고, 이를 산출로 한다면 한 개 공약당 3.4% 정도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산출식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급히 좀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방금 자료를 좀 다운받은 거라 조금 화질이 좋지 않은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 구민들과 의원님들께 조금 설명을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건 이행 완료에는 이제 공약을 완료했던 것과 그 다음에 지금 이행 후 개선건을 합쳐서 총 26개를 이행했다라고 발표를 하셨고, 그리고 정상 추진 공약 수는 3건으로 해서 94.8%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29개 중에 26개의 공약을 완료했다고 발표하신 것과 진배가 없습니다. 심지어 나머지 3건은 실패도 없는, 그러니까 정상 추진 중이다 해서 이건 1.7%, 한 건당 약간 약 1.7%의 계산 산출식을 계산으로 해서 94.8%가 나온 산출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29개 중에 공약 중에 청장님께서 공약을 이행하지 않은 공약은 단 한 개도 없는 겁니다. 그거는 알고 계시죠? 우리 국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일문일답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번 민선 7기의 구청장님의 공약 중에 이행되지 않은 공약은 하나도 없다라고 산출이 됐는데 맞습니까?
저희가요,
간략하게만 말씀해 주십시오.
네, 29건 중에 완료가 11건, 그리고 이행 후 계속이 15건, 정상 추진을 3건으로 했습니다.
예.
정상 추진 3건이, 정상 추진했는데, 통일박물관하고 서북부, 신분당 서북부 연장,
사업 내용은 말씀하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예, 그래서, 자, 정상 추진이 3건이고, 완료가 11건, 그리고 이행 후 계속이 15건.
그냥 저희가 숫자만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산출식이 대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지금 질문은 공약을 이행하지 않은 거는 단 한 건도 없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이행하지 않은 것이 아까 은평
아니, 산출식만 보고 말씀을 해주세요.
복지재단하고 이런 부분 변경을 해서 배심원단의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예.
그거는 공약 완료로 돼 있잖아요. 완료로 계산하셨잖아요. 그러니까는 공약 이행을 하지 않은 게 단 한 개라도 있는지를 여쭤보았습니다, 제가.
이행하지 않은 거는 변경을 통해서 했고요. 그리고 정상 추진이 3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완료된 게 11건입니다.
아까 미사 여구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공약 이행을 안 한 게 있냐고 말씀을.
근데 저희가, 의원님, 저희가 그거를 단도직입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도 집행부도 공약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추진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왜 자꾸 단도직입적으로 하면 기냐 아니냐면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우리 국민들께서 시청을 하시니까 이 산출식의 29개의 공약 중에 공약을 이행하지 않은 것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건 아니라.
그나마 정상 3건도 50%의 공약 이행률 1.7241%를 반영해서 3개를 더한 것이 94.8%라는 얘기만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29건의 공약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느냐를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으니까 아주 간략하게만 하겠습니다. 우리 주민들과 의원님께서 들으셔야 되니까 간단하게 리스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약 완료로 처리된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공익활동 플랫폼 운영, 그리고 두 번째로 협업 행정체계 구축했다. 세 번째로 서부권 통일경제의 거점을 조성했다. 네 번째로 제2통일로를 개설했다. 다섯 번째로 전통시장 상권을 살렸다. 여섯 번째로 둥지 내몰림 예방으로 지역경제를 활성화했다. 네, 그 다음으로 GTX-A를 조속하게 추진했다. 이것도 공약 완료입니다. 그 다음으로 서북부 경전철 연장으로 교통 편의를 증진했다. 그 다음으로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을 추진했다.
뭐 복지재단이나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공익활동 플랫폼은 제가 넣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런 걸 모두 공약,
의원님, 그건 아닙니다. 그거는 의원님 말씀하신 게 잘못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이 자리에서 의원님한테 이렇게 막 그러는, 뭐 따지시는 게 아니라 우리 존경하니까 그리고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는 건데요.
아니, 판단은 국민들께서 하시는 겁니다.
서북부 연장에 대해서 추진해서 완료됐다는 건 아닙니다. 착공을 21년 됐는데 예비 타당성조사 22년으로 그걸 변경하는 상황입니다. 완료된 건 아닙니다. 통일로도 우리가 예치된 금액 있지 않습니까? 은평 뉴타운에서 그런 부분 시혜를 추진 안 될 때 우리가 지속적 건의해서 지금도 협상 대상자 현장하고 이제 실시설계가 진행 예정이다. 그런 부분을 한 거지 저희가 언제 서북부 연장 추진 뭐 착공됐다 이런 적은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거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서면 자료 충분히 제가 찾아뵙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건 추후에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요.
이건 아닙니다, 의원님. 네.
이제 저는 숫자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94.8%의 달성을 할 때, 물론 우리 구청에서 완료 11건과 이행 후 15건으로 나눠서 발표를 하시긴 했으나 94.8%라는 숫자를 산출할 때는 이행 후 계속이라는 15건을 완료로 계산해서, 그러니까는 이 매니페스토 산출 방식 이행 완료 공약수에 포함을 해서 산출을 했다라가 이 94.8%가 산출되는 핵심입니다. 그건 알고 계시죠?
저 보십시오. 왜냐하면요, 모든 그 개발 사업은 단시간에 되는 건 없습니다. 특히나 철도, 도로, 문화복합 개발 이런 거는 시기를 저희가 조정을 한 겁니다. 시기를. 사전 타당성 조사하다가 좀 못했으면 1년으로 연기한 거고요. 또 착공이 아니라 예타로 해서 하고 우리가 신분당선 서북 연장할 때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습니까? 그거를 3차 기본계획에 들어갔지만 4차에 안 들어갈까 봐 노심초사하고 설명서 내고요. 쫓아다니면서. 그래서 예타가 진행 중이고요. 이런 노력 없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거를 시기를 조정한 겁니다. 추진이 아니라 완전 완공이 아니라 이런 부분을요.
그러니까 네,
집행부나 의원님들 같이 노력해서 일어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저희 의원님들께서도 GTX-A 방문할 때 조속하게 추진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견을 청취하셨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많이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저는 그런 사업의 필요성과 진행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숫자만 말씀드리는 점에 대해서 우리 국장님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산출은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하고, 그리고 우리 등기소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등기소부지 같은 경우는 사전 절차 예산 확보를 20년에 22년으로 늦췄습니다. 왜? 그만큼 부지 매입을 법원으로 부지 매입 시기가 늦었고요. 지금 4회 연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타당성 용역 들어갈 것이고 시기를 조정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시기 조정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했다는 걸 우리 의원님도 더 잘 아시리라고 봅니다. 예.
물론 구청에서 관련 사업들에 대해서 굉장히 노고가 많으신 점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박세현 의원님과 송영창 의원님께서 매니페스토 공약이행률 94.8%에 대해서 개별적인 공약사항들만 언급을 하시니 사실 94.8%라는 이 퍼센테이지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국민들께서 오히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사실 보충질의를 신청하게 됐고, 이 판단은 제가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집행부에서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이걸 시청하시는 국민들께서 과연 94.8%라는 공약 이행률이 정말 합리적으로 도출된 산출식이 맞는지는 우리 존경하는 국민들께서 판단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충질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